네, 안녕하세요. 산야초 하이랜더입니다. 오늘은 이제 야외에서 지금 강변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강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하천? 예, 하천 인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간단하게 이름만, 뭐 효능 같은 것들은 제가 이 채널을 만들게 된 계기가 일단 이름을 모르기 때문에 이름을 알아야 뭐 약초가 됐던 독초가 됐던, 네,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름을 알자는 취지에서 만든 채널이기 때문에 오늘도 일단 이름부터 몇 가지 알려드리고 마무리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는 게 바로 지칭개죠. 이게 작았을 때는 냉이와 가장 많이 헷갈려 하시는, 네, 그런 풀 중에 하나인데요. 네, 죄송합니다. 네, 차도 옆이어가지고 차가 좀 지나가는데 이렇게 이게 엄청 크게 자라요. 지금도 이게 다 큰 게 아닌데 이렇게 크게 되면은 그래도 좀 구분하기 쉽죠. 네, 뒷면이 되게 분백색으로 하얗습니다. 약간 털처럼 뭔가 있는데 가장 구분하기 쉬운 방법이 바로 이게 뒷면을 보는 이 하얀 것. 이것은 어렸을 때도 하얗기 때문에 냉이와 좀 구분이 안 되시면은 바로 이렇게 돌려보시면 알 것 같고요. 굉장히 씁니다. 우려서 드셔도 되는데 저는 굳이 이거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서 먹진 않는데요. <laughs> 네, 여러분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네, 가리니까 좀 보이시죠? 꽃마리. 네, 지금 꽃이 활짝 펴서 꽃은 굉장히 작지만 꽃 크기는 뭐 1mm, 2mm도 안 되는데 그 정도밖에 안 되는데요. 네, 되게 이쁘고요. 왜 꽃마리라고 하냐면은 꽃이 이렇게 다발로 피는데, 네, 이게 꽃이 이렇게 말려 있다가, 네, 차가 또 지나가네. 이게 말려 있다가 펴지면서 피기 때문에 꽃마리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그 옆에 보시면 여기 있네요. 여기는 이제 큰봄 까치꽃하고, 예, 갈퀴나물. 네, 요거는 크면은 제가 나중에 또 보여드릴게요. 콩과고요. 이것은 이제 이명으로 개불알풀이라는, 큰 개불알풀이라는 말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바지같이 생긴 씨방이 있어요. 그 안에 이제 이게 여물고 있는데, 이게 여물면 약간 개불알같이 생겼다고 해서, 네, 진짜 이름이 개불알풀이에요. 큰 개불알풀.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명보다는 정명을 불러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큰 봄까치꽃. 네, 다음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이거는 수영이고요. 소리쟁이하고 좀 비슷하긴 한데 이건 다 자라진 않았는데, 소리쟁이와 차이점이 있다면은 소리쟁이보다는 좀 작다고 보시면 됩니다. 잎 크기가 이렇게 무성하게 자라서 나고요. 잎 모양이 이렇게 생겼는데 약간 창처럼 생겼다고 해야 되나? 밑부분이 이렇게 작살이나 창처럼 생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먹을 수는 있다고 하는데, 네, 제가 먹는 법은 잘 몰라서 검색을 해보시면 알 것 같아요. 자료가 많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여기에 특별한 게 하나 있습니다. 민들레죠? 근데 서양 민들레가 아니라 흰노랑 민들레. 지금 보시면 이걸 총포라고 하는데요. 이 꽃 밑부분을 감싸고 있는 걸 총포라고 하는데, 이게 아주 하얀 녀석들이 있고 여기 안에 좀 하얗고 노란색이 섞여 있는 게 있는데, 흰 민들레도 있고요. 흰노랑 민들레도 있는데 둘 다 토종입니다. 보시면 일반 민들레와는 그 잎 모양이 좀 달라요. 서양 민들레 같은 경우에는 거의 작살 모양으로 약간 규칙적으로 생겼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 토종 민들레는 이 잎 모양 결각이 이렇게 약간 불규칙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차피 색깔이나 그리고 꽃잎의 넓이도 약간 좀 넓고요. 약간 덜 촘촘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장 특징적인 것은 이 총포. 네, 잎 모양은 조금 비슷한 것도 많이 있어서 꽃하고 이 총포를 보시면은 헷갈리진 않으실 거예요. 네. 서양 민들레보다 약성이 좋다고는 하는데 뭐 큰 차이는 없다고 하는 분들도 있고, 그건 뭐 차이가 있습니다. 네, 토종 흰노랑 민들레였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말냉이가 있습니다. 일반 냉이는 아니고요. 왜 말냉이냐면 좀 키가 커서 말냉이라고 하는데, 일반 냉이와 다르게 이 잎이 이렇게 생겼어요. 네, 이건 좀 벌레가 먹었는데 약간 잎이 도톰하고 그냥 이런 긴 타원형의 잎을 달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징적인 것은 키가 크고, 여기 보시면은 하트 모양의 이게 씨방인데요. 엄청 크죠. 일반 냉이 씨방은 좀 작은데 이 녀석은 이렇게 큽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도 엄청 단체로 이렇게 피니까 딱 보시면 아실 거예요. 네, 다음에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여기 보시면은 꽃다지가 있습니다. 네, 꽃다지는 이제 근생엽일 때는 이 아래 보시는 것처럼 꽃대가 없이 이렇게 있는데, 이제 봄이 되면은 꽃대를 쭉 올리면서 이 녀석도 냉이처럼 십자화과라서 꽃이 이렇게 작은 십자 모양의 꽃이 피고요. 열매는 냉이처럼 이렇게 옆으로 하나씩 나와 있는데, 냉이는 하트 모양인데 요 꽃다지는 그냥 이런 긴 타원형 모양입니다. 네, 요게 꽃다지고요. 네, 다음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아까 꽃다지 보여드렸는데 꽃다지랑 이게 좀 헷갈려 하실 수도 있는데 요게 냉이입니다. 냉이는 하얀 꽃이고요. 십자화과에서 이런 십자 모양 작은 꽃들이 피어 있고요. 근생엽은 이렇게 생겼는데 냉이도 이렇게 올라오면서 옆에 달리는 잎들은 결각이 많이 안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이 녀석은 씨앗이 아직 생기진 않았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갈퀴덩굴, 이 녀석은 이제 줄기에 약간 꺼끌꺼끌한 가시 같은 게 있고요. 잎이 이렇게 층층이 돌려서 납니다. 네, 요거를 갈퀴덩굴이라고 합니다. 네, 또 이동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좀 흔한 거, 네, 별꽃입니다. 보시면 꽃잎이 10장 같지만 5장인데 한 장이 두 갈래로 갈라져서 나와서 10장처럼 보이고요. 보시면 안에 암술대가 3개가 있는데요. 이건 그냥 별꽃이고 암술대가 5개가 있으면 네, 새별꽃입니다. 별꽃도 종류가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네, 약간 털이 많이 있죠? 털이 많이 있고 어린 잎은 되게 촘촘하고요. 네. 이것은 이제 냄새를 한번 맡아볼게요. 네, 냄새를 맡아보면 약간 고수향? 아니면 당근 미나리향 섞은 냄새? 약간 그런 냄새가 나는데 이게 바로 유럽 전호입니다. 이 유럽 전호는 이렇게 털이 많이 있어요. 근데 냄새를 맡아보시면 딱 아실 거예요. 이렇게 생긴 풀들이 많기 때문에 냄새를 맡아보시면 확실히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게 바로 유럽 전호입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는, 네, 밑에는 털이 많이 있고 잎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뒷면은 약간 하얗고요. 네, 가장 특징적인 부분은 뜯으면 이렇게 노란 유액이 나오는데 애기똥풀이고요. 먹기도 하는데 사실 독성이 더 강해서 안 먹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독초니까 드시지 말고 그냥 보기만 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게 수영이에요. 아니, 수영이 아니라 소리쟁이에요. 소리쟁이는 이렇게 잎이 길쭉한데요. 지금 여기는 햇빛을 잘 받는, 하천 주변이어 가지고 이렇게 엄청 커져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잎이 길쭉하죠. 네, 이렇게 생겨가지고 잎이 이렇게 둥글넓적한 게 있어요. 그거는 이제 개대왕이라고도 하는데요. 이 녀석하고 약간 비슷하긴 하지만 다른 녀석입니다. 이 녀석보다는 이 녀석이 더 길쭉하네요. 네, 보시면 길쭉하죠. 소리쟁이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씨앗을 보고 판단을 해야 돼서 조금 어렵기 때문에 일단은 잎이 이렇게 긴 게 소리쟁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하얀색 제비꽃이 피어 있습니다. 저도 잘 모르는데 제비꽃 종류는 70여 종이 넘고 그 이상도 된다고 해요. 그래서 전문가분들도 잘 구분하기 어려운데 이거는 흰젖 제비꽃 같습니다만은 네, 정확하진 않습니다. 그냥 제비꽃이라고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무더기로 이쁘게 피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약간 자주빛 나는 잎을 가진 지금 꽃이 피려고 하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 녀석들은 꽃이 피었어요. 네, 보이시죠? 네, 이게 뭐냐면 네, 야생 갓입니다. 갓. 네, 갓김치 할 때 그 야생 갓인데요. 이거는 먹어보면 약간 매콤하면서도 시원한 맛도 나고요. 굉장히 맛있어요, 이거. 저도 잘 몰랐었는데 올해는 이제 조금 늦은 것 같고, 네, 이쪽에 보시면은 갓이 좀 있죠? 네, 요걸로 나중에 김치 한번 만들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그냥 생으로 먹어도 사실 되게 맛있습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은 가시상추가 있습니다. 네, 가시상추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게 완전 많이 자라진 않았는데 잎 뒷면에 주맥을 보면은 이렇게 자잘한 가시가 있어요. 엄청 날카롭진 않거든요. 그냥 보면은 이 촉감 같은 걸 이렇게 만져보시면 약간 그 마찰력이 있고요. 상추랑 비슷합니다. 이것도 어차피 야생 상추의 개념이고, 끄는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하얀색 유액이 나오거든요. 이거 먹어보면 굉장히 맛있고요. 고소한 맛이 살짝 나면서 상추 맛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네. 근데 이게 굉장히 맛있어가지고 요새 인기가 좀 많더라고요.
네, 길 가다 보시면은 생각보다 흔한데, 예, 잎 모양은 처음에는 그냥 길쭉하다가 이렇게 길쭉하다가 점점 이렇게 결각이 좀 생깁니다. 톱날처럼. 근데 잘 모르시겠으면은 이 뒷면을 보시면 되고요. 좀 작은 개체들은 가시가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만져보시면은 약간 그 거칠거칠한 느낌이 보이시고요. 자세히 보면은 아주 자잘한 가시가 생겨요. 근데 이렇게 점점 자랄수록 가시가 많이 생기고요. 네, 이게 가시 상추입니다. 요걸로 밥 비벼 먹으면 맛있을 것 같더라고요. 저도 아직 안 먹어봤는데 그냥 몇 개는 뜯어서 먹어봤는데 맛있습니다. 네, 나중에 한번 많이 뜯어가지고 상추 비빔밥이나 아니면 뭐 고기 싸 먹을 때 한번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간단하게 요 정도 보여드리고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좀 차도 주변이어가지고 좀 시끄러웠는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